네. 미국에서 그 하원에서 공화당이 중심이 돼서요. 미국이 우크라이나 지원을 중단하고 평화협정을 체결한다. 이런 하원의 결의안이 미국 공화당 강경파 10명에 의해서 제출됐습니다. 이름은 이제 우크라이나 피로 결의안이라는 거고요. 이런 결의안 내용을 보게 되면 주로 이제 무기 지원과 재정 지원을 중단하라는 내용들입니다. 근데 특이한 거는 평화협정의 조건, 그래서 뭐 크림반도를 어떻게 할 것인지, 돈바스를 어떻게 할 것인지 이런 구체적 내용은 없고 오로지 그 재정과 무기 중단만 하는 그러한 내용으로 제출이 됐다는 겁니다. 이거는 사실상 미국이 그 발을 빼면서 우크라이나에게 그 평화협정으로 가게끔 압박하는 뭐 그러한 의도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우크라이나 전쟁은 이제 향후에 미국 대선에서 쟁점이 될 예정인데요. 이미 트럼프는 수차례에 걸쳐서 그 우크라이나에 대한 미국의 지원에 대해서 비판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대통령에 재선했다면 우크라이나 전쟁이 없었을 거라고 이렇게 말하고요. 그러면서 바이든의 정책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거는 그 바이든의 아들이 그 우크라이나의 기업들과 우크라이나의 기업들, 즉 군수산업 이런 부분과 커넥션이 있었다는 게 이제 트럼프 대통령 재임 시절인데, 아마 트럼프가 대선 출마를 하게 되면 우크라이나 전쟁에 반대하면서 바이든 일가와 그 우크라이나의 경제적인 유착 이거를 폭로를 하면서 이거를 조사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면서 공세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공화당의 이제 대표적인 또 대선 주자이며 트럼프와 경쟁 관계에 있는 샌티스 의원인데요. 이 샌티스 의원은 트럼프와 좀 다른 입장입니다. 샌티스 의원은 일단은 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거는 바이든이 아프가니스탄에서 그 비겁하게 도망가다시피 했기 때문에 미국의 약점을 보여줬기 때문에 그 러시아가 미국을 약자 보고 우크라이나를 침공했다는 거고요. 그래서 미국은 이제 우크라이나에 대해서 지금보다 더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줘야 된다 이런 입장입니다. 그러니까 트럼프하고는 이제 이 반대가 되고 있죠. 공화당의 의원들이, 공화당은 이제 하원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하원을 장악하고 있는데, 그래서 공화당의 의원들만으로도 하원에서 이 전쟁 중단 협정을 체결하자 이런 안이 통과될 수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미국의 하원의 그 좌파들, 그죠? 미국의 하원에 있는 좌파들도 러시아와 협상, 전쟁 중단하고 러시아와 그 협상을 하자는 그러한 입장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30여 명 정도가 이제 그런 입장을 가지고 있다는 거고요.
일한 오마리는 이제 대표적인 진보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물론 이제 이거는 이제 그 다음 날 이 의원들이 그 촉구 소환이 과거에 초안을 써놓은 건데 부하 직원이 그거를 검토하지 않고 과거에 써놓은 거를 보냈기 때문에 현재 조건에서는 적절하지 않다면서 철회를 했습니다. 철회를 했다 하더라도 어쨌든 간에 이 미국의 하원의회 좌파들이 이 서명을 했던 건 사실이다. 또 이러한 미국의 민주당 내에서도 공화당의 입장, 전쟁 중단과 그 협상을 하자는 입장에 따르고 있는 의원들이 있다는 겁니다. 상원도 이제 보면 만만치 않은데요. 상원에서는 이제 지금 민주당이 51석, 공화당이 49석으로 막상막합니다. 근데 이제 민주당 내에 그 전쟁을 중단하고 협상을 하자는 상원 의원이 한 2명 정도만 추가된다더라도 상원까지도 협상론에 가게 되는 이러한 형태로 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한번 더 이제 그 자세하게 한번 살펴를 보면요. 그래서 이제 바이든이 현재 대선을 앞두고 대선에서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이 쟁점화 될 텐데 과연 우크라이나 전쟁의 소모전을 무리하게 가지고 갈 때 여론이 나빠져서 대선을 포기하게 되고, 아니면 대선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라면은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협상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처해질 거로 봅니다. 그래서 이러한 미국 하원의 강경파들이 우크라이나 피로 결의안을 제출했다는 거고요. 그래서 구체적인 평화협정 구체적인 내용이 없기 때문에 이건 베트남 전쟁처럼, 그죠? 또 아프가니스탄 전쟁처럼 미국이 이 발을 빼서 우크라이나에게 최소한 크림반도는 러시아에게 양보할 수밖에 없는 그런 형태로 압박하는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공화당 일반적으로 보면 현재까지는 무조건 지금과 같이 무조건 우크라이나에게 그 무기와 재정을 지원할 수 없다. 일종의 그 휴전, 그죠? 휴전 평화협정의 협상을 하는 조건으로 무기를 지원한다는 입장이 공화당 일반적인 기류입니다. 아까 본 것처럼 민주당의 좌파 의원들이 이미 협상에 기울어졌고 하원에서는 협상론이 이미 다수라는 거고요. 상원에서도 민주당 의원 일부가 찬성하면 마찬가지 결과가 납니다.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미국의 물가가 많이 폭등하고 있죠. 그래서 상당히 높은 수준의 물가를 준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코로나 포스트의 측면도 있지만 우크라이나 전쟁의 문제도 현재 심각합니다. 그래서 고금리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경제에 치명적인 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에 대선에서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이 쟁점이 될 가능성이 되게 높다는 겁니다.
바이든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소모전, 그죠? 소모전을 통해서 러시아를 힘을 빼는데 미국의 희생이 크죠. 왜냐하면 미국이 왜 희생이 크냐면은 러시아의 에너지를 사용하지 못하게 하고 대신에 이제 미국이 유럽에다가 에너지를 공급하게 되는데, 다시 말해서 미국 입장에서는 에너지에 대한 수요가 많아지는 거죠. 그래서 에너지 수출을 많이 하지만 반대로 수요가 많아지기 때문에 미국도 물가 인상, 그죠? 수요 증가에 의한 물가 인상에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이제 전쟁 중단론이고요. 자기가 대통령의 재선 때문에 전쟁이 일어나지 않았고, DeSantis 같은 경우는 이제 아까 말한 더 과감하게 지원해야 된다 이런 입장입니다. 미국 국민들의 전쟁에 대한 일반론을 보게 되면 베트남 전쟁이나 아프간 전쟁이 마찬가지인데, 전쟁 초기에는 대통령의 전쟁 정책을 지지합니다. 보통 전쟁이 나면 행정부의 권한이 강해지기 때문에 의회는 전쟁에 반대하고 행정부는 보통 전쟁을 일으키게 되는데요. 그래서 초기에는 어떤 전쟁이 이제 대통령에 대한 지지로 이어지지만 그 전쟁으로 인한 그 재정 적자, 그죠? 그리고 인명 피해가 발생하면 시간이 지나면 점차 이제 그 전쟁에 대한 피로도가 되면서 부정적이 됩니다. 전쟁을 빨리 끝내야 된다. 그렇게 되면 이제 전쟁을 끝낼 명분을 이렇게 찾게 되는데요. 이제 그런 상황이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지금 대선이 이루어지면 경쟁자들은 이제 그 행정부에 대해서 현직 대통령에 대해서 이 전쟁을 빨리 중단하라. 전쟁 정책이 잘못됐다고 자기가 당선되면 전쟁을 끝내겠다. 닉슨이나 오바마, 닉슨은 이제 베트남 전쟁을 끝내겠다라고, 오바마는 이제 아프가니스탄, 중동 전쟁을 끝내겠다고 하면서 현직 대통령을 비판하면서 당선이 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현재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한 피로도가 갈수록 높아지기 때문에 전쟁을 계속 유지하는 것은 바이든의 재선에 상당히 그 어두운 면이다. 그래서 우크라이나 전쟁은 그 미국의 인명 피해는 없죠. 베트남 전이나 아프가니스탄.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제적 피해가 극심하다. 경제적 피해라는 거는 이제 미국의 재정 적자뿐만 아니라 그 에너지와 식량, 그 다음에 이제 러시아와 중국의 상품을 차단함으로써 값싼 러시아와 중국의 상품을 차단함으로써 물가가 오르고 또 에너지를 그 동맹국에 제공함으로써 국내에 사용하는 에너지에 대한 수요가 많아지게 되면서 이제 그 물가, 그죠? 물가가 에너지, 미국 에너지도 가격이 오르는 이런 입장입니다. 휘발유 값이 많이 오르고 있죠. 그 대선 일정을 한번 같이 봐야 되는데, 대선 일정을 보면은 이제 일단 올해 상반기 4월에서 6월 중에 아마 그 공화당이 먼저, 민주당은 이제 그 바이든이 있으니까 공화당이 아마 트럼프는 이제 기정사실화 됐고 샌티스에서 공식적인 선거운동을 돌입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마 이때쯤에 이제 트럼프 같은 경우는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해서 언급하기 시작할 거고요. 바이든은 이제 그 재출마 여부가 지금 관심입니다. 일단 나이가 많죠. 82세에 대통령에 당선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바이든이 나올지 안 나올지를 봐야 되는데, 미국의 그 대통령들은 이제 전통이 특별한 과거가 없으면 재선에 도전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나이가 비록 많지만 바이든의 출마를 막거나 반대하기는 어렵다. 민주당. 그래서 바이든의 선택에 맡겨야 되는데, 바이든 같은 경우는 이제 그렇다고 자기가 출마를 안 할 수 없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고려를 하겠지만 일단은 재출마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예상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보통 보면 이제 우리 한국이다 그러면은 정권 재창출을 되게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 이 연령이라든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으면 후보를 바꾸겠지만, 미국에는 이제 그 공화당과 민주당이 번갈아가면서 정권을 가져가기 때문에 설사 바이든이 나와서 민주당이 패배한다 하더라도 무리하게 바이든을 교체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현직 대통령에 대항하는 공화당의 당내 토론회가 6, 7월부터 시작해가지고 5, 6차례 토론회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내년 초에는 컷오프를 통과한 유력 주자 뭐 4, 5명이 되겠죠. 이렇게 토론을 하면서, 그래서 이제 내년 올해 하반기부터는 아마 그 트럼프 진영이 우크라이나 전쟁을 주요 쟁점으로 가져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트럼프하고 샌티스하고 우크라이나 전쟁을 가지고 토론을 할 것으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내년 2월부터 그 공화당의 당원 집회나 선거를 통해서 해서 6월에 공화당 후보가 선출되고, 내년 하반기에는, 내년 6월에는 아마 지금과 같은 우크라이나 전쟁이 지속된다면 아마 우크라이나 전쟁이 대선을 가르는 아주 중요한 쟁점이 될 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트럼프는 하반기에 디샌티스 상대로 우크라이나 전쟁을 쟁점으로 삼기 때문에 이제 올 하반기부터 미국의 언론이라든가 의회에서 이 전쟁 중단에 대한 여론이 형성되면서 아마 그 청문회라든지 이런 것들이 아마 일어날 것 같고요. 공화당도 이제 당론을 정하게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공화당이 전쟁 중단과 협상으로 당론을 일찍 정하면 트럼프에게 아주 유리하죠. 그래서 트럼프가 승리하면 공화당은 전쟁 중단을 당론으로 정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내년 초에 전쟁 중단을 요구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샌티스의 입장이 중요한, 샌티스는 현재로서는 더 과감하게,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전쟁에 찬성하고 더 과감하게 지원을 하겠다는 건데, 지금 공화당의 일반적인 기류를 볼 때 샌디스가 만약에 우크라이나 전쟁을 계속적으로 지금보다 바이든보다 더 지원을 하겠다 그런 입장을 아마 고수한다면 제가 볼 때는 트럼프에 대해 승리하기 어렵다. 그런 면에서 볼 때 이 샌디스도 협상론으로 기울어질 가능성이 많지 않은가. 다시 말해서 공화당 전체는 협상론으로 기울어질 가능성이 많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바이든의 입장에서는 이번 기회에 이제 그 중국과 러시아를 한번 손을 보겠다. 내가 재선에서 패배하더라도, 내가 재선에서 패배 혹은 어차피 내가 재선에서 안 될 것 같으니까 요번 기회에 러시아와 중국을 한번 손보겠다고 결심을 하면 이런 이제 우크라이나의 소모전을 지속을 하겠죠. 그렇지만 재선에 대한 욕심이 생긴다면은 하반기에는 말이라도 휴전을 제안을 해서 올 연말 정도에는 실제로 휴전 협정이 시작돼야지만 이 공화당의 이 공세를 누그러들 수가 있다는 거죠. 만약에 공화당이 당론으로 휴전을 결정한다면 내년 초, 그죠? 내년 초 상반기에는 실질적인 협상이 진행되고 진전이 되는 속에서 대선이 치러져야지, 뭐 협상이 된다 하더라도 실질적인 협상이 없고 아무런 진척이 없다면 내년 대선에서 우크라이나 전쟁이 중요한 쟁점, 그죠? 표에 많이 영향을 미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면 트럼프가 올해 여름 이후에 우크라이나 전쟁을 본격적으로 쟁점을 삼으면 민주당이나 바이든은 휴전을 고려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이런 휴전을 앞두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이제 이런 평화협정 협상 전에 유리한 고지를 찾기 위해서 한 차례 상반기에 대격전을 할 것이 예상됩니다. 그렇지만 하반기에 가면 결국은 휴전을 준비하는 소강 상태를 유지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이제 대선이 본격화되면 평화협정이나 휴전 모드로 가게 될 가능성이 많고, 그럴 경우에 이제 우크라이나발 경제 위기라든가 경제 충격도 내년 하반기 정도 되면 많이 완화되지 않을 건가, 아무리 늦더라도 그렇게 한번 예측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